<laughs> 아, 왜 한숨. <laughs> 자, 나작품을 볼 건데 오늘 왠지 나작품만 하면 끝날 것 같아요. 자, 작가 이름이 신동엽이죠. 신동엽은 우리나라에서 천구백육십 년대에 활동했던 참여시인입니다. 우리나라가 천구백육십 년대에 어떤 상황이었는지를 좀 알 필요가 있는데 독재 정권이었죠. 그렇죠? 그래서 이 신동엽 작가의 작품에서 긍정적인 것들은 보통 민주주의 혹은 뭐 자유 혹은 통일 같은 의미를 가져요. 왜냐면 특히 신동엽 시인이 통일을 되게 좋아했고 우리가 저 더 잘 살아가려면 자주적인 통일이 필요하다고 봤어요. 외세 개입 없는 그런 통일을 지향했고, 안 좋은 거는 뭐 독재 정권 혹은 뭐 억압, 외세와 같은 이미지가 있다라는 거 알면 좋습니다. 이 신동엽 작가랑 같이 많이 묶이는 작가가 김수영 작가인데요. 김수영 작가도 천구백칠십 년대에 활동했던 작가입니다. 육십, 칠십 년대에 활동했던 작가인데, 참여시라는 것 자체가 문학작품 안에 그 당시의 시대 상황을 담아야 한다고 보는 입장이고, 문학의 기능이 사회를 변화시키는 기능이 있다고 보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문학을 수단으로 사용하는 거지, 이 사람들은. 그래서 일단 작가 이름이 신동엽이 나온다? 그럼 무조건 독재 정권에 대한 얘기가 있다고 보면 돼요. 음, 이 작품에서도 긍부정 위주로 잘 따져주면 됩니다. 네, 워낙 유명한 작품이에요, 이거. 이 시를 먼저 좀 크게 정리를 하고 가자면, 이 시에서 구름이나 먹구름이나 쇠항아리 라고 나오는 시어들은 전부 다 안 좋은 시어입니다. 제목이랑 좀 연결지어서 생각해보면 돼요. 우리가 하늘을 제대로 보려면 구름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없는 게 좋아요. 그래야 하늘을 보죠. 근데 그 하늘을 가리고 있는 존재가 구름이거든요. 그래서 이 시에는 구름이 안 좋은 거고요. 자, 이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 화자는 닦아라, 찢어라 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어, 구름을 없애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행위 자체는 좋은 거고요. 그래서 이 구름이나 먹구름이나 쇠 항아리는 억압이나 구속을, 그리고 닦아라, 찢어라 라는 행위는 민중들에게 행위를 촉구하는 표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애초에 명령형이잖아.
이렇게 닦고 찢으면 맑은 하늘을 볼 수 있다고 말해요. 그럼 당연히 맑은 하늘은 좋은 거겠지. 좋은 거. 이거는 자유 혹은 민주주의와 관련된 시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가 되게 길게 느껴지지만 사실은 이렇게 세 가지의 덩어리로 쪼개서 생각을 해보면 간단한 시예요. 어, 좋은 거, 나쁜 거 딱딱 나눠집니다. 일 연부터 한번 볼게요. 누가 하늘을 보았다고 하는가? 누가 구름 한 송이가 없이 맑은 하늘을 보았다고 하는가? 그렇다는 건 니네가 본 건 하늘이 아니라는 거야. 가짜 하늘이라는 거지. 그래서 여기는 전체적으로 서리예요, 서리. 이 말은 아무도 진정한 하늘을 보지 못했다 라는 얘기입니다. 진정한 하늘을 아무도 보지 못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 하늘, 구름 한 송이 없이 맑은 하늘, 이런 것들은 진정한 민주주의, 진정한 자유와 관련이 있어. 그래서 이 당시 이 신동엽 시인의 눈으로 봤을 때 많은 민중들이 독재 정권의 폐해조차도 인식을 못하는 사람이 많았던 거야. 그래서 그 사람들을 봤을 때 자꾸 그 사람들은 어, 우리 사회 살만해 뭐 이런 식의 말을 하는 게 너무 답답했던 거예요. 그래서 야, 네가 보고 있는 건 진정한 민주주의가 아니야. 좀 깨달아야 돼 라는 메시지를 이런 상징적인 시어를 통해 드러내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이 구름 한 송이 없는 이 하늘, 방해물도 없는 거죠. 자유로운 하늘의 이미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가 본 건 먹구름이야. 나쁜 거죠. 근데 너는 그걸 하늘로 알고 일생을 살아간 거야. 이 바보야. 라는 얘기겠죠. 자, 너라는 이인칭 대명사가 사용이 됐다는 건 이 말 건네는 방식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먹구름이 상징하는 건 자유와 민주가 억압된 부정적 상황이겠지. 이 화자가 그래서 비판하고자 하는 대상은 독재 정권도 비판이지만 무지몽매한 민중들, 멍청한 민중들도 같이 비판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그걸 하늘로 알고 일생을 살아갔다라는 얘기는 많은 민중들이 현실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못하고 있었다 라는 이야기겠죠? 자, 그럼 사면도 한번 볼게요. 네가 본 거는 진정한 하늘이 아니고 지붕을 덮은 쇠 항아리일 뿐이야. 자, 만약에 지붕을 항아리가 덮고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럼 하늘을 볼 수가 없죠. 그렇죠? 그래서 이 쇠 항아리는 민주주의를 방해하는 요소라고 생각해 볼 수 있고, 여기서는 이제 위에 나오는 먹구름이랑 유사한 의미라고 생각하면 돼. 억압된 현실 이 정도. 그걸 하늘로 알고 일생을 살아갔다. 어, 여기 위에 있는 시행이 동일하게 반복이 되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시험 선지에 뭐 동일한 시행을 반복하고 있다, 혹은 동일한 문장 구조를 반복하고 있다, 이런 거 나오면 맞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 시에서 결국에 말하고자 하는 것은 현실을 그릇되게 인식하고 있는 사람들의 태도를 지적하고 있다. 계속 똑같은 얘기야. 현실을 그릇되게 인식하고 있는 사람들의 태도를 지적하고 있다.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맑은 하늘을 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뒤로 넘어가 보세요. 닦아라. 네 마음속 구름. 근데 여기서 마, 말하는 네 마음속 구름은 진정한 하늘이 아니죠? 그거를 어떻게 해라? 찢어라. 사람들아. 네 머리에 덮은 쇠 항아리를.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기 연은요, 도치법이 사용됐어요. 순서를 바꿔야 되죠. 원래는 네 마음속 구름을 닦아라 사람들아, 네 머리 덮은 쇠항아리를 찢어라 사람들아, 이게 맞는 표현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도치법 확인이 가능하고요. 닦아라 라고 했으니까 명령형이라는 말도 맞을 거고요. 사람들아 라고 했으니까 돈호법, 말 건네는 방식 다 되지. 그래서 여기 있는 네 마음속 구름 나쁜 거, 머리 덮은 쇠항아리 나쁜 거, 음, 이거를 벗어나려면 닦고 찢으라는 거지. 그래서 이 닦는 행위와 찢는 행위는 좋은 거고요. 이 두 행위는 진정한 자유와 민주를 깨닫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행동을 촉구하고 있는 거예요. 어, 이런 행동을 해야지만 너가 진정한 하늘을 볼 수 있어. 정신 차려. 라는 얘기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기 연은 대구법이에요. 일, 이 행과 삼, 사 행이 서로 짝꿍을 이루죠. 문장 구조가 비슷하기도 하고 대구법도 맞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네 마음속 구름을 닦고 티 없이 맑은 영원의 하늘을 볼 수 있는 사람은 외경을 알 것이다. 얘들아, 외경이라는 단어의 뜻을 알아야 돼. 외경이 뭘까? 공경이랑 똑같은 뜻이야. 혹은 외경심. 무슨 의미예요? 외경심. 들어본 적 없어? 외경? 외경이라는 건 어떤 것을 너무 지나치게 공경해서 그 존재로부터 두려움까지 느끼는 마음이야. 보통은 신적인 존재한테 외경심을 많이 느끼죠. 자, 근데 이 화자가 봤을 때 네가 네 마음속에 있는 그 거짓된 진실을 지우고 진정한 현실을 인식하게 된다면 삶에 대해서 너가 공경함이나 두려움을 느낄 수 있을 거야. 삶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네가 알 수 있을 거야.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구름도 계속 똑같은 얘기인데 현실을 깨닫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존재죠. 그리고 이 티 없이 맑은 영원의 하늘이 진정한 자유 혹은 민주주의. 그리고 이걸 볼 수 있는 사람은 당연히 화자 같은 사람들일 거야. 어, 현실을 직시할 수 있고 그거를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 볼 수 있는 사람을 진정한 하늘을 볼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 말은 결국에 진정한 자유를 깨달은 사람이라고 볼 수 있지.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게 독재 정권에 의한 억압이라는 걸 인지한 사람. 그런 사람들만이 진정한 삶의 의미를 깨달을 수 있다라는 걸 지금 여기연에서는 외경을 할 것이다 라는 말로 표현을 한 겁니다. 계속 반복되는 얘기야. 그냥 네 마음속에 있는 거짓된 구름 없애라. 그냥 그게 다예요. 자, 그 다음. 아침 저녁 네 머리 위에 있는 새 항아리를 찢고 티 없이 맑은 구원의 하늘을 마실 수 있는 사람은, 자, 이거 되게 비슷하네 위에랑. 그럼 여기서 이 구원의 하늘은 위에 나오는 영원의 하늘이랑 비슷하고, 이걸 마실 수 있는 사람은 위에 나오는 볼 수 있는 사람과 거의 유사한 의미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유사한 문장 구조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런 사람들은 내려갈게. 연민을 할 것이다.
불쌍하게 여기는 마음이잖아. 뭘 불쌍하게 여겨? 그걸 모르는 사람들에 대한 연민. 그래서 이 연민은 부정적인 현실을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한 연민이에요. 그럼 어떤 감정이 들겠어? 아, 불쌍하다. 나도 그렇지만 쟤도 이런 그지 같은 사회 속에서 사는구나. 나와 쟤가 좀 더 나은 사회에서 살기 위해서 내가 나서야겠다. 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사회 모순을 지각한 사람은. 다른 사람들을 불쌍하게 여기고 이 사람들을 더 나은 상황에서 살게 하기 위해 행동을 하라는 말이 되겠죠. 차마 삼가서 뭐 언행을 조심한다는 뜻이겠죠. 발걸음도 조심조심, 마음도 아몰이며, 마음을 아몰이다라는 건 조심스러운 마음을 갖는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여기는 그냥 현실을 견디기 위해서 막 미친 듯이 날뛰고 이런 게 아니라 행동도 조심하고 마음도 늘 경건하게 살아가는 그런 마음의 태도를 가져야 된다라는 의미일 뿐이고요. 서럽게 아 엄숙한 세상을 서럽게 눈물을 흘린대요. 얘들아, 이 영탄이잖아. 이 엄숙한 세상이 뭔지를 생각해야 돼. 엄숙하다의 의미가 뭘까요? 엄숙하다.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엄숙하다. 이 엄숙하다는 게 뭐냐면 되게 조용하면서도 경건한 이런 의미가 있거든. 엄숙하다. 근데 독재 정권이 그래요? 사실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반어로 볼 수 있어요. 사실 이 세상이 지금 엄숙하지 않아요. 경건하지도 않고요. 그렇게 조용한 세상도 아니야, 사실은. 근데 그렇게 보이는 거지. 이 화자 입장에서는 반어적 표현이고 눈물을 흘린대. 그래서 여기서 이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은 진정한 현실을 깨달은 사람들이니까 눈물을 흘리겠지. 이거 깨닫지 못하잖아요? 그럼 이 세상 좋은 줄 알고 웃고만 살아. 근데 사회의 모순을 아니까 이 엄숙한 세상이라는 이 반어적 표현 안에서 울고 있는 거지. 어떻게 하면 이 그지 같은 사회를 바꿀 수 있을까? 살아가리라. 누가 하늘을 보았다 하는가? 누가 구름 한 자락 없이 맑은 하늘을 보았다고 하는가? 수미상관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주제는 부조리한 현실에 대한 비판 이라고 보면 돼요. 부조리한 현실에 대한 비판. 그래서 이게 한 이 년 전에 수능특강에 똑같이 연계가 된 적이 있는데 그 당시에는 기형도 작가의 홀린 사람이라는 현대시랑 엮인 적도 있어요. 근데 그 작품뿐만 아니라 독재 정권을 비판하는 작품은 뭐든지 다 엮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참고로 알고 있으면 되고, 문제 마무리 좀 할게요. 일 번 문제 갈게요. 자, 이 작품 의인은 없습니다. 일 번 X. 설의법 있었죠? 이 번이 정답. 그리고 이 작품은 동일 식구 반복이 있죠. 다만 가 때문에 안 되고요. 계절적 없고요. 얘는 오 번. 아이고. 명령형이지 함께 행동하는 그 청유문은 없어요. 음, 뭐뭐와 자가 없지. 뭐뭐와 라만 있고. 자, 이 번 문제 갈게요. C를 볼게요. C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새 항아리를, 새 항아리를 하늘로 알고 살아갔다 라는 건 결국 현실을 그릇되게 인식하고 있는 사람들의 태도를 지적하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D, 외경을 알 것이다. 외경을 알 것이다 라는 건 세상이 부조리하다는 걸 알게 되면 이제 사회에 대한 혹은 삶에 대한 어, 진정한 깨달음, 공경심 이런 걸 알 수 있을 거라는 건데, 이 부분을 통해 화자가 자기 변화를 하겠다, 자기가 현실을 극복하겠다라는 결심을 드러낸 게 아닙니다. 화자는요, 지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변하길 바래. 지는 이미 변했어. 틀린 거죠. 오 번. 이는 서럽게 눈물을 흘린대. 눈물 흘릴 수 있다는 거 아까 말했지? 삶의 모순을 아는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오 번 선지는 맞습니다. 삼 번 문제 갈게요. 자, 니은의 사람들은요, 아직까지 진정한 하늘이 뭔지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이 니은은 안 좋은 거죠. 억압된 현실을 깨닫지 못한 사람들이야. 사회적인 인식 없는 사람들이야. 일 번. 반성성찰 없어, 이 사람들. 그냥 있는 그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지. 이 번. 집단적 행동을 거부한다? 이 사람들은요, 그게 문제인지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거부를 하려면 그게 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이게 모른다고. X죠. 삼 번. 회의를 못하니까 문제가 뭔지도 모르는 거지. 사 번. 공동체 가치 실현 안 하니까 모르는 거지. 오 번. 가치를 외면? 이것도 마찬가지야. 얘네가 외면한 게 아니고요. 모르는 거예요. 외면했다는 건 뭐야? 아는데 모른 척 하는 거잖아. 정답 일 번이죠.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제. 오늘 마지막 문제 풀고 끝낼게요. 사 번. 네가 본 게 먹구름과 새 항아리라고 한 건 이거 둘 다 나쁜 거죠? 억압적 현실을 자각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각성해, 반성해, 좀 깨달아 라는 의도를 드러낸 게 맞습니다. 그리고 누가 구름 한 자락 없이 맑은 하늘을 보았다고 하는가 라고 하는 건 자유와 민주를 누리지 못하는 현실을 공론화, 즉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서 이 현실을 변화시키려는 화자의 인식. 애초에 이 화자가, 이 작가가 이 시를 왜 썼어요? 이것 때문에 쓴 거지. 결국에 구름 한 자락 없이 맑은 하늘을 본 사람이 없다. 고로 너희는 정신 차려라 라는 메시지라서 오 번도 맞습니다. 혹시 여기까지 문제 혹은 내용에서 질문할 거 있나요? 없나요? 그 신동엽 작가 작품 중에 너희가 들어본 작품이 있어. 중학교 때 배웠을 수도 있어. 껍데기는 가라. 들어본 적 있죠? 이 시. 이 시 혹시 배워본 적 있어? 응? 학교에서는 안 배웠을 것 같은데? 고등학교 올라와서는 안 배웠지? 이 시도 마찬가지야, 얘들아. 껍데기 보고 가래. 그럼 껍데기 좋은 거 나쁜 거? 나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껍데기도 독재 정권 아니면 억압, 외세 이런 거야. 그리고 사월에 알맹이만 남다. 남다라고 했으니까 알맹이는 좋은 거겠지? 본질, 순수 이런 것들이고, 이 사월이 뭔지 알아? 사일구 혁명 말하는 거예요. 그 천구백육십 년에 일어난 사일구 혁명. 근데 사일구 혁명이 우리나라에서 거의 뭐 현대사회에 들어서 최초로 일어난 민주화 운동인데, 문제는 그 사일구 혁명에 순수한 의도로 참여한 사람도 있었지만 자신의 세속적인 욕망을 위해 참여한 사람들도 있단 말이야, 분명히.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꺼지라는 거야. 정말 순수하게 민주주의를 열망하는 사람들의 마음만 남았으면 좋겠다. 이런 의미고, 자, 여기 이연에도 동학년 곰나루의 아우성만 살았으면 좋겠다고 하죠? 그럼 아우성도 좋은 거죠. 동학년 곰나루가 뭐냐면 그 천팔백구십사 년에 있었던 동학농민운동을 얘기하는 거야. 동학농민운동 누가 주도한 운동이지? 전봉준. 농민들이 봉기를 일으킨 거잖아. 이것도 민주화예요. 그쵸? 이것도 마찬가지야. 그럼 여기도 진실된 순수한 마음만 남고 꺼져라. 뭐 이런 의미겠지? 똑같은 의미라고 생각하면 되고, 껍데기는 가라. 두 가슴과 그곳까지 내놓은 아사달 아사녀가 중립의 초례청 앞에서 맞절할지니. 여기서 말하는 이 중립의 초례청이 뭐냐면 통일이에요, 통일. 근데 그 통일을 할 때 우리 민족인 아사달 아사녀만 있었으면 좋겠다는 뜻이야. 외세 개입 없이. 그거를 두 가슴과 그곳까지 내놨다라는 어떤 순수함을 통해 드러내고 있는 거고, 한라에서 백두까지 흑가슴만 남고 쇠붙이는 가라. 여기서 쇠붙이가 전쟁, 외세 개입 이런 것들을 상징하거든. 그래서 이 시는 워낙 이제 배운 학생들이 꽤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내신에서 활용할 수도 있어. 특히 여기도 긍부정이 뚜렷하잖아요. 부정은 껍데기, 좋은 거는 알맹이, 아우성, 뭐 흑가슴, 나쁜 것도 쇠붙이. 그래서 유사한 시어 고르라고 하면 비슷하게 또 고르면 됩니다. 참고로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내가 아까 그 이 년 전 수특에 홀린 사람이라는 작품이 나왔다고 했었잖아요. 그거 잠깐만 보여줄게요. 기형도 작가의 작품인데 그냥 눈으로만 한번 봐봐. 자, 이게 말하고자 하는 바가 뭔 것 같아요? 얘도 독재 정권과 관련이 있어. 여기서 독재 정권을 상징하는 사람이 누구겠어요? 그분이죠. 근데 그분을 보면서 수많은 사람들, 거기 있는 관중, 군중들과 사회자가 막 예찬을 해. 이 사람들이 뭐냐면 아까 여기 시에서 보는 것처럼 현실을 제대로 직시하지 못하는 사람들인 거지. 근데 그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는 사람이 있어. 이 사람이죠. 누군가. 이게 뭐냐면 신동엽 같은 지식인인 거야. 근데 이런 지식인이 한마디 했더니 막 난리가 난 거죠. 그래서 이 작품이 그 당시 수능 특강이랑 연계됐던 이유가 이 작품의 내용과 너무 비슷해요. 그래서 이 시도 나올 수 있죠. 연계가 됐었기 때문에. 그래서 참고로 아, 이런 작품도 있구나, 뭐 이 정도 그냥 알아두면 좋겠네요. 요거는 뭐 시기는 다르지만 어쨌든 팔십 년대면 대통령이 누구야? 팔십 년대면 전두환 노태우 때일 거 아니야. 그때 요새 또 전두환 손자가 난리지. 너무 퍼포먼스적 아니에요? 오늘 막 뉴스 기사 보니까 뭐 묘비 가서 뭐 입맞춤하고 그랬다는데 그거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그 나만 이상하다 생각하나? <laughs> 아무튼 이거 참고로 알면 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얘들아, 내가 숙제를 저기다가 삼까지라고 적었어. 원래 사인데 너무 많다 그래서 삼으로 줄였어요. 그리고 지금 이거 안 풀어놓으면 사월 중순에 진짜 힘들어 죽어. 미리미리 풀어놔야 돼. 알았지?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